안녕하세요, 고객님. 항상 친절한 상담과 전문 지식을 겸비하여 고객님을 찾아가는 양주지기입니다. 여러분, 양주역에 저렴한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를 분양한다고 하여 전해드립니다. 바로 현장인데요. 양주역 중흥S클래스 현장입니다. 전체 오백이십육 세대 오구 타입, 팔사 타입으로 나눠지고요. 구월 초 모델하우스 오픈, 구월 중 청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공공지원이니만큼 시공사 부도날 위험도 없고 전세보증금 떼일 염려 없이 이 년 계약 후 갱신해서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전세 월세 물량 없고 보증금 시세 올라가는 것들 다 아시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보증금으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 양주역에서 도보권, 서울로 출퇴근하시면서 양주에서 거주 중이셨던 청년 신혼부부 고객님들 상담 환영합니다. 특별공급으로 신청하시면 보증금도 저렴하니 서둘러 상담 신청하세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삼 사구육사입니다. 서둘러 주세요. 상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